남자 앱솔루트 경기 76kg 대 70kg.
영준 화이팅!
여기는 여자랑 화이트하고 그러면
차분하게 차분하게 시간 많아.
그럼 우리는 C3, C4 아니야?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성화야 상체 들어. 손 더 빽빽 빽이야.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이가즈 먹는다. 하이가즈 먹는다. 들어와. 야야야. 고개 박아. 고개 박아. 그렇지. 성화 잘하고 있어. 어디도 안 들어갔어. 잘하고 있어. 성화야 지금 겨드랑이 먹히잖아. 그렇지. 손 빼. 고개 들어. 밀어내. 성화야 고개 들어. 아니야 고개 들어. 목이 뜯어. 성화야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 오른손 빼. 그렇지. 양손으로 먹어 하나. 웜 조심해. 성화야 손 빼. 오른손 빼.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A매트
사이드만 그러면 두 개 남아있잖아.
블루 권환 선수 지금 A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그렇지. 아니야 사이드 잡아. 사이드 잡아.
불러야 돼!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조심해.
나이스!
아니야.
무릎 집어넣어!
그렇지.
무릎 집어넣어! 무릎 집어넣어! 무릎 집어넣어!
나이스! 나이스! 점수 없어.
멈추지 마. 그렇지.
백으로 백으로.
눌러놔. 그렇지. 성화야 그립 잡아. 왼손 왼손 먹어.
3점 뺏겼어!
눌러놔. 사이드 잡고. 오케이. 지금 쉬어. 지금 쉬어. 지금 시간 있어. 3점 먹었어.
Nice! Nice escape.
끝났어. 미운멜리 준비하자.
준영아 툭 치고 떠야 돼. 엉덩이 뜯어내면 안 돼! 빼! 빨리 빼!
Nice Escape.
빨리 빼!
좋아, 좋아. 아직 점수 안 들어갔어.
어디 들어갔어 어디!
다리 들어. 다리 들어. 천천히, 천천히 해라.
좋습니다 형님. 어드 하나 있어요 어드.
지금 붙어있을 텐데 잘하고 있어.
중앙 괜찮아 괜찮아. 점수 신경 쓰지 마.
네, 상대 지쳤습니다.
아, 좋아. 성하야, 좋아. 리커버리. 아니지,
머리 집어넣어. 머리 집어넣어.
성하야, 땡겨와. 그렇지. 일어나. 성하야, 점수 먹어. 그냥 점수 먹어.
일어나야 돼. 준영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렇지.
이멘트 선수, 이벤트 매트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어. 머리 빼. 천천히 야금야금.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성하야, 팔. 그렇지. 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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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나이스!
바지 어떻게? 시합 주세요. 내 거 어떻게 줘? 나 바로 시합인데. 나 바로 시합이야. 빌려야 돼, 빌려야 돼.
아니 거? 진짜 <laughs> 처음 봤어.
야, 찢기고 찢겼네.
여기서 2점만
잠깐만, 지금 2분 지났어, 2분. 3분 남았어.
형 지금 바로 들어가세요?
2점만 따면 이깁니다.
야, 이거 다음이야.
어드 하나 있습니다.
야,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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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저기 승 자랑하는 거.
나이스!
아, 네네네.
앞으로 나이스! 오. 지킨 것 같아.
성하야, 천천히 해. 천천히.
2분 30초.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